불과 대장장이신 헤파이토스는 못생겼고 절름발이입니다. 제우스와 헤라 사이에서 태어난 헤파이토스는 너무 못생겼다 하여 헤라로부터 버림받습니다. 버림받은 헤파이토스를 바다의 여신 테티스가 키웁니다. 헤파이토스는 트로이 전쟁 때 자신에게 은혜를 베푼 테티스의 아들 아킬레우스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신이 있는 멋진 신입니다. 어머니인 헤라 여신과의 상봉도 자신의 능력으로 이뤄냅니다. 먼저 자신이 만든 장신구를 여신들에게 선물합니다. 헤라가 예쁜 장신구를 보고 어디서 났냐 물어보니 헤파이토스에게 받았다 합니다. 헤라가 자신도 뭔가 얻어야겠다 싶을 때 헤파이토스는 어마무시하게 멋지고 품위 있는 황금의자를 헤라에게 선물합니다. 사실 그 의자는 헤파이토스에게만 보이는 안 보이는 사슬이 장치된 황금의자였습니다. 보이지 않는 사슬에 묶인 헤라를 풀어주고자 모든 신이 번갈아가며 노력하지만 실패합니다. 결국 헤파이토스를 올림푸스 산으로 모셔와 어머니인 헤라를 풀어주게 합니다. 자신을 버린 어머니께 원망이 있었겠지만 만나는 순간 원망을 잊고 사랑으로 어머니인 헤라 여신을 모시며 극적인 화해를 합니다. 그 후 올림푸스에서 살게 되고 제우스의 번개, 헤르메스의 날개 달린 모자, 판도라의 상자 등 신들의 무기, 궁전, 장신구, 가구 등을 만들어줍니다. 이 재주 많은 헤파이토스를 제우스는 아름다운 아프로디테와 맺어줍니다만 아프로디테는 못생긴 남편을 못마땅해하고 바람을 잔뜩 피죠. 이야기가 샛길로 빠지는 꼴이 되겠지만 그림 하나 보고 가죠. 이 그림에서 헤파이토스는 아내인 아프로디테의 불륜 현장을 급습해서 이불을 들춰 아프로디테의 음부를 보며 외도의 증거를 잡으려 합니다. 아프로디테는 자신의 옷을 들어보이며 증거를 잡으려면 잡아봐라란 식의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림 우측에는 아직 현장을 벗어나지 못한 전쟁의 신 아레스가 테이블 밑에 숨어 있습니다. 아프로디테 오른발 아래에 있는 강아지는 아레스를 보고 짖습니다. 곧 걸리겠죠. 실제로 벗어날 수 없는 그물을 설치해서 아프로디테와 아레스를 간통 현장에서 발거벗은 채 갇히게 하고 헤파이토스는 자신의 집으로 올림푸스의 신들을 초대해 우연인 듯 벌거숭이로 그물에 갇힌 꼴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제대로 망신을 준 것이긴 하지만 스스로의 위신도 깎인 거죠. 얼마나 화가 나면 그랬겠어요. 간통죄 폐지는 잘못된 거예요. 신의와 사랑을 배신당한 사람의 마음은 얼마나 찢어지게 아프겠어요. 아무튼 다시 이카루스의 날개 이야기로 돌아오죠.
이카루스의 아버지는 다이달로스이고 헤파이토스의 후손입니다. 헤파이토스의 후손답게 천재 발명가이고 천재 조각가이며 천재 건축가입니다. 도끼, 자, 송곳 등을 발명하였고 조각을 처음 한 사람으로 예술가이기도 합니다. 그런 그가 제자로 둔 조카의 재주를 시기하여 조카를 죽이고 사형을 언도받습니다. 그리고 크레타 섬으로 도망쳐서 미노스 왕의 보호를 받습니다. 한데 미노스의 왕비 파시파에가 미친 소를 사랑하게 되고 소와 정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묻습니다. 다이달로스는 속이 빈 암소를 조각하여 파시파에가 소와 정사를 나눌 수 있게 해줍니다. 그 후 파시파에는 반인반수의 괴물 미노타우로스를 낳게 됩니다. 다이달로스는 미노스 왕의 지시로 절대로 못 나올 미로를 짓고 미노타우로스를 그곳에 가둡니다. 당시 크레타 왕국은 아테네로부터 조공을 받던 강한 나라였습니다. 미노타우로스의 먹잇감으로 처녀, 총각 14인을 아테네에게 요구합니다. 아테네의 영웅 테세우스는 스스로 미노타우로스의 먹잇감으로 자원을 해서 크레타 섬에 갑니다. 한데 이번에는 미노스 왕의 딸 아드리아드네가 늠름한 테세우스에게 반해 미로를 빠져나올 방법을 다이달로스에게 묻습니다. 다이달로스는 자신이 만든 한번 들어가면 절대 못 나오는 미로에서 나오는 방법을 일러줍니다. 몸에 실을 묶고 들어가 미노타우로스를 죽이고 다시 실을 따라 나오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테세우스는 아드리아드네가 준 칼을 갖고 미로에 들어가 미노타우로스를 죽이고 실을 따라 나와 아드리아네를 데리고 도망갑니다. 미노스 왕은 마누라는 소와 정을 통하고 다른 남자 때문에 배신하니 가엾은 사람입니다. 그간의 행동으로 미노스 왕의 미움을 산 다이달로스는 아들 이카루스와 미로에 갇힙니다. 그곳에서 갈매기의 깃털을 밀랍으로 붙여 날개를 만들어 하늘을 날아 도주합니다. 한데 하늘을 나는 기쁨의 이카루스는 아버지의 충고를 잊고 너무 높게 납니다. 결국 깃털을 붙인 밀랍이 태양열에 녹으면서 떨어지고 바다에 빠져 죽습니다. 이카루스의 날개는 당장은 도움이 되지만 결국은 자신을 망치는 것, 분수를 모르는 욕심, 자만과 야심에서 비롯한 어리석은 행동 등을 뜻하는 속담 같은 표현으로 쓰입니다.